물로 안 타고 잘하면 오늘 빨리 끝나고, 내가 설명을 많이 하면은 늦게 끝나고. 다시 한번 2번 이렇게 톡톡톡 하고, 여기 오른쪽에도, 아이고 너무 노랗다. 아, 너무 붉다. 오른쪽에도 붙여보세요. 복잡하게 보시면 안 됩니다. 복잡하게 보시지 말고 이쪽에 그린을 좀 살짝 걸쳐줬으니까 또 이렇게 야외 스케치 하듯이 하셔야 돼요. 막 항칠하듯이 해놨습니다. 밑에 좀 진하게 이렇게, 여기도 좀 이렇게 해놓습니다. 잠버리안 2, 옐로우 2, 낙엽이 떨어진 것 같이 잎에 다 칠해줍니다. 여러분들이 요 나무 가지를 못해요. 그걸 잘 못한다고. 장가지를 치면 안 되고 기둥만 먼저. 장가지 치지 말고 기둥만 먼저 합니다. 아직 덜 말라가지고. 기둥만 합니다. 마를 동안에.
산을 합니다. 자, 내려오면서 구멍도 내주고 이렇게 붓에 물이 많을 때는 붓을 걸레에 자꾸 닦아가면서 닦고 내려 갔다 올라오죠. 자꾸 닦아줘야 돼요. 이 함원필에 좋은 점도 있지만은 물을 너무 많이 머금고 있기 때문에 그 점이 조심해야 되는 부분입니다. 땅에 떨어져가 있는 낙엽을 그릴 때는 또 한뒤 보이소 가로로 해야 됩니다. 이렇게 가로로, 세로로 하면 안 되고 가로로. 나무 잎은 달려 있으니까 달려 있는 것 같이 해주고, 이건 가로로. 자, 이걸 적당하게 터치를 내야 되는데 잘못하면은 지저분하게 됩니다. 100개가 보이면은 한 10개로 해가지고 10개만 하고, 10개가 보이면은 3개만 해도 10개가 보이도록 만들어야 돼요. 그리고 또 이것도 한번 이렇게 안 되면 이렇게 튕가지고 정확하게 잡아야 됩니다. 이렇게 이 눈높이 선, 이 선이 망치지 버리면은 그림이 힘이 없어집니다. 뒤에 있는 이렇게 상점 같은 것을 살릴 필요는 없는데 그것까지 망치면 안 됩니다. 요 선 있죠, 이게 이렇게 살짝 휘어졌죠. 여기 굉장히 중요합니다. 초보자들은 그걸 잘 몰라요. 자, 이제 나무 기둥을 넣고 가지를 넣고 합니다. 아까는 7을 해놨거든. 7. 지금 얘가 10이 들어간다 이 말이죠. 그것이 똑같은 색인데 물이 많고 작고의 차이점. 나무 기둥 잘 보이실랑 모르겠다. 이렇게 7이 있어야 되고 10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죠. 아시겠습니까? 물이 10%밖에 안 들었습니다. 짙은 색은. 아까 물이 30% 섞인 걸 먼저 해놨으니까 이렇게 짙게 보이죠. 뚜렷하게 보이죠. 그리고 이게 잘 안 되면은 여러분 펜으로 하세요. 안 그러면 네임펜으로 하세요. 되죠. 이렇게. 이렇게 한쪽 면을 어둡게 하고 그랬대. 이렇게 물을 작게 해야 됩니다. 여기가 좀 잘못돼서 여기가 참 이뻐야 되는데 핑크로 이렇게 좀 찍어주고 이렇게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언제까지나 제가 노력을 하겠습니다. 유튜브 영상으로서 만족을 안하고 여러분들에게 한 개라도 더 가르치고 싶은 마음에 제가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. 그러려면은 그냥 실 가시지 말고 구독, 좋아요 해주시길 바랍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끝!